사람들이 니콘 FM2를 많이 찾는 이유는?
네. FM2는 먼저 가장 클래식한 디자인이 매력이고요. 그리고 가장 단단하죠. 만져보면은 재질이 플라스틱이 아니라서 굉장히 단단하고 또 튼튼해요. 예.
니콘 FM2의 특징은?
특징은 기계식이라는 거. 기계식은 뭐냐면은 배터리가 없어도 성능의 90% 정도가 작동이 되는 걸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추운 지역, 그런 데 가다 아니면은 아프리카 같이 더운 지역에 가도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수리가 수월하고 고장이 좀 덜 난다는 거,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가 4000분의 1초까지. 4000분의 1초는 아주 밝은 날이나 아니면은 빠른 피사체를 촬영할 때 이제 필요한 그런 셔터 스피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사실 FM2가 고장이 안 나는데 이것도 30년, 40년 된 카메라에서 고장이 아예 안 날 수는 없고요. 고장이 나도 수리가 수월한 편이에요. 고장이 났을 때는 사실 일반적으로 대처할 만한 건 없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셔터 스피드를 벌브로 돌려보신다거나 아니면은 요거를 한번 이렇게 탕 튕겨주거나 요런 응급처치를 간단히 할 수는 있는데, 근본적으로 고장이 났으면 사실 매장에 오셔서 수리실에 맡긴던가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구입하는 방법은 사실 저희가 진짜 전문 매장으로 오시는 게 가장 좋지만은, 쿨매가 만약에 떴다고 하면은 가장 봐야 될 게, 사실 셔터가 눌린다고 해서 이게 다 사진이 찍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부 보고 조리개나 셔터 스피드를 돌려서 플러스 마이너스 빨간색 불빛이 바뀌나 그런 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를 열어서 이런 막이 제대로 열리나, 저희 같은 경우 이거 일일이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이 열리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사실. 그리고 막의 손상도 확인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여기. 그리고 여기 스폰지가 붙어 있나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렌즈 곰팡이도 사실 굉장히 많이 여쭤보시는데, 큰 곰팡이나 그런 거 아니면은 사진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빼서 렌즈 안을 들여다 볼 필요도 있고요. 처음에 감도를 맞춰 주셔야 돼요. 얘는 100, 감도 ISO 100, 얘도 100. 어떻게 맞추냐면은 이 부분을 맞추는 건데, 카메라를 한 손으로 고정을 시키고 요걸 들어 올려 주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숫자로 맞춰주시면 돼요. 이거는 100, 일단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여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세워두시고, 네, 이렇게 해서 필름을 빼시면 됩니다. 빼서 여기 홈 보이시죠? 이 홈에 깊숙이 찔러 넣어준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저 같은 경우 한 손가락으로 요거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두는 편이긴 한데, 요거는 뭐 조금씩마다 달라요, 사람들마다. 깊숙이 찔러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안으로 잘 말려 들어가나 한두 번 정도 필름을 감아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잘 감긴 거 확인했으면은 닫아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원위치 시켜 주신 다음에, 요게 또 중요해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다시 요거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오케이.
그런 다음에 네, 이렇게 한두 번 했을 때 요게 같이 돌아가면은 필름이 잘 끼워진 거고요.
오케이.
네, 됐습니다.